단순하고 고정된 작업만 가능한 산업용 로봇의 비전을 통한 지능형 로봇 시대가 올 것을 예상하고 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씨메스는 로봇이 매우 다양한 물품들을 사람처럼 유연하게 인지하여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반 기술을 완성하였고, 이러한 기술들이 현재 물류의 양산 공정에서 사람이 하기 어려운 공정들을 대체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씨메스 대표 이성호입니다. 씨메스는 로봇 전문가와 비전 전문가가 만나서 설립한 회사입니다. 단순하고 고정된 작업만 가능한 산업용 로봇의 비전을 통한 지능형 로봇 시대가 올 것을 예상하고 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회사를 설립 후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을 알아본 글로벌 1위 신발 기업이 4명밖에 없었던 씨메스와 지능형 로봇 양산 기술을 개발 의뢰하면서 씨메스는 관련된 기술력으로 아직까지 N사의 가장 어려운 로봇 기술 제공자로 협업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신발 글로벌 1위 회사의 기술 개발 성공으로 지능형 로봇에 대한 우리의 꿈이 현실화될 것을 확신하였고, 아직까지도 그것에 대한 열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현대자동차, LG전자, 쿠팡 등 국내의 대기업들과 더 나아가 글로벌 IT 최강 기업에도 씨메스의 솔루션으로 양산 현장에서 그 혹독한 신뢰도 테스트를 모두 통과하여 실제 양산 라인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실 산업용 로봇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자동차 분야에서도 로봇은 사람이 지정한 위치들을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생산에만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 물체의 위치가 변경이 되거나 생성된 물품의 형상 변화가 있는 생산 공정에서는 아직까지도 사람이 생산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이들 공정 중 대다수는 사람보다 힘들게 할 수밖에 없는 기피 공정이었습니다. 씨메스는 이러한 사람밖에 할 수 없었던 유연하고 난해한 공정들을 로봇으로 대체하기 위하여 시각적인 인지 능력인 3D 센서 기술과 사람 같은 인지 판단 능력인 AI와 이미지 프로세싱 기술로 로봇을 사람처럼 유연한 공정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작업자가 기존의 어렵고 힘든 작업을 더 이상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물류 분야는 기존의 30년 이상 사람의 팔과 같은 육축 로봇이 거의 적용되어 있지 않은 산업 분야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의 가장 큰 이유로 물류 현장에서는 자동차나 IT 산업 분야와는 달리 같은 물품을 대량으로 처리하는 공정이 아니라 매우 다양한 물품을 다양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 공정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기존의 로봇 기술로 물류 현장에 사람처럼 유연하게 작업하는 것은 불가능하였습니다. 그러나 AI 기술의 고도화로 이제 사람과 유사한 인지 능력을 로봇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적인 고도화를 이루었고, 씨메스는 로봇이 매우 다양한 물품들을 사람처럼 유연하게 인지하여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반 기술을 완성하였고, 이러한 기술들이 현재 물류의 양산 공정에서 사람이 하기 어려운 공정들을 대체해 나가고 있습니다. 3차원 검사 솔루션 역시 기존의 2D 비전 검사 이 기술로는 불가능했던 검사용까지 검사를 가능하게 해줌으로써 중요한 물품들의 전수 불량 검사 수행이 어려웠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관련 부품에 대한 품질 관리는 더욱 중요해질 것이고, 당사의 3차원 검사 솔루션이 많은 기업들이 직면하고 있는 전수 3D 검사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씨메스는 세 가지의 차별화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로 AI 모델을 직접 in-house에서 개발하여 그것을 양산 현장에 적용하고 실제로 양산 현장에서 수년째 운영하고 있는 핵심 AI 역량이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물류 현장에서는 사람처럼 판단하고 집어내거나 집어넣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AI는 사람처럼 한 번도 보지 못한 물체라고 할지라도 제대로 인식하고 이후의 공정을 진행할 수 있게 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지난 30년 동안 물류 현장에 로봇이 도입되지 못했던 이유이며, 씨메스는 고도화된 자체 AI 모델을 이용하여 누구도 성공하지 못했던 양산 현장에서의 신뢰도 있는 양산 처리 능력을 인정받아 국내 최대의 물류기업의 양산 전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타 경쟁사보다 더 정밀한 눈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양산 현장에 10년 이상 운영 중인 기업입니다. 이는 150기 이상 양산 현장에 설치된 씨메스의 서파인더 3D 센서로 정밀도와 신뢰도가 증명되고 있으며, 이러한 3D 센서는 세계 top tier 2차 전지 기업의 가장 어려운 3차원 형상 검사의 적용 및 세계 1위 IT 기업의 정밀 로봇 guidance 프로젝트에도 가장 정밀한 데이터 생성으로 타 경쟁사가 이루지 못한 레벨의 양산 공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누구보다도 로봇 모션에 대한 기술적인 이해도가 높으며 일반적으로 산업용 로봇으로 해결하지 못한다고 하는 고수준의 고정밀 로봇 모션 생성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기업입니다. 이미 세계 최대의 기업이 양산 현장에서 고정밀 로봇 모션 생성 기술로 양산을 수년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비전 전문 기업, 로봇 전문 기업, AI 전문 기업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를 하나로 융합하여 지능형 로봇을 구현하는 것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씨메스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자체 기술로 해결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사가 요구하는 다양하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고객사들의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고 실제 양산 현장에 당사 제품을 공급하면서 쌓아올린 현장 노하우와 대기업 고객사들의 신뢰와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경쟁사들의 격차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씨메스의 지능형 로봇 제조 솔루션 중 초고정밀 dispensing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도 씨메스가 유일하게 구현 가능한 기술입니다. 이미 IT와 스포츠 브랜드 부분에서 글로벌 1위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당 기술을 구현하여 양산 현장까지 공급을 하였으며, 이를 통해 제조 품질의 향상, 소비되는 원료의 절약 등을 통한 원가 절감 등 다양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물류 솔루션 중에는 쌀포대를 팔레트에서 컨베이어로 올려준 depalletizing 솔루션이 있는데, 해당 업무는 작업이 대단히 고되기 때문에 모든 물류센터 직원들이 기피하는 공정 1순위였습니다. 씨메스는 당사의 솔루션으로 해당 공정을 자동화하여 물류센터 내 무거운 쌀포대를 들어야 하는 업무를 로봇으로 대체하여 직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비슷한 박스 depalletizing 솔루션도 직원들은 가벼운 박스만 처리하고 무거운 박스들은 로봇이 처리하도록 하여 업무 효율과 직원 만족도를 모두 잡을 수 있었습니다.
씨메스의 핵심 역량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3D 비전 기술, AI 기술, 로봇 정밀 제어 기술, 이 세 가지 핵심 기술에 대한 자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음으로써 다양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핵심 기술들은 각각의 기술 분야만으로도 국내 정상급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고객사 비딩 시 타사와의 기술 경쟁 우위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씨메스는 고객에 포커스된 솔루션을 공급하기 위해 로봇 시스템의 구축부터 어플리케이션 개발, 자체 AI 모델 개발, 그리고 유지 보수 등을 in-house에서 모두 할 수 있는 풀 스택 회사로, 이는 글로벌적으로도 많이 찾아볼 수 없는 씨메스만의 핵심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인프라는 씨메스의 지능화 로봇 솔루션을 완벽히 제품화하고 더 나아가 글로벌화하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씨메스는 산업용 로봇의 지능을 불어넣어 기존의 산업용 로봇만으로는 구현이 불가능했던 공정들의 구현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산업용 로봇의 활용이 저조했던 다양한 산업 영역으로 그 쓰임새가 확대되는 것을 기대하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구 감소, 힘든 일 기피, 산업 안전, 환경 문제 등을 해결하는 데에 씨메스의 기술이 선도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선진국들은 이제 reshoring으로 자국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한 움직임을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저노동비의 국가에서 고노동비의 선진국으로 생산기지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기존에 600명이 생산했던 공장을 자국으로 옮겨오면서 60명이 동일한 가치를 만들어야 가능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요구에 정조준되어 있는 기술들이며, 이러한 기술은 국가 경쟁력 확보에도 큰 역할을 할 주요 기술들이라고 확신합니다. 씨메스의 단기적인 목표는 현재 제조와 물류에서 가지고 있는 성공 사례들을 바탕으로 해외 진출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이는 국내의 top tier reference 고객과의 현장 적용 및 제품화 완성으로 글로벌 진출에서의 우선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으로 현재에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재 자동차, 물류에 집중되어 있는 로봇 산업에서 씨메스의 경쟁력 있는 기술을 통해 바이오, 제약, 식품 영역으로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각 분야에서 기피되고 있는 공정들을 로보틱스화하여 로봇 셀 제품화를 하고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영업에 뛰어들 계획입니다. 장기적인 목표는 씨메스는 사람의 팔 같은 로봇이 10년 안에는 기업들의 생산 공정에서 벗어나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적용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협업 로봇과 같은 로봇들이 가정으로 들어오게 될 것이며 사람이 생활하는 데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씨메스는 우리의 핵심 기술인 AI, 로봇 모션 생성 기술들이 이러한 로봇의 가정화에 가장 주요한 기술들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러한 시장의 개척과 확대도 씨메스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으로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씨메스는 창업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한 가지 핵심 가치를 가지고 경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실험실에서 끝나는 기술이 아닌 저희가 개발하는 모든 기술들은 모두 다 양산 현장에 적용되어 있고 적용되어질 계획입니다. 그래서 씨메스는 코스닥 상장 이후 주주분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지속적인 기업 가치 제고를 통해 주주분들과 함께 나누는 주주 친화적 기업이 될 것입니다. 씨메스를 향한 투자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